消灾辟邪的宝物——天珠。
구피천사 닷컴을 접속하시면 오른쪽 상부에 로또 이백십 하늘천주가 보일 것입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접속하시고 또는 직접 로또 이백십 닷컴으로 접속하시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홈페이지의 화면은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습니다. 회원 가입을 합니다. 무료입니다. 아이디는 영문으로 입력하세요. 약관에 체크합니다. 회원 가입 작성하시고 비밀번호는 다른 사이트에서 사용한 것은 사용하지 마시고 외우기 쉽고 간단한 숫자를 이용해서 비밀번호를 넣어주세요. 로또 이백십은 방어막이 없습니다. 해킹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로그인합니다. 로그인하면 메인 화면입니다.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동이 백 퍼센트 잘 되지는 않습니다. 열심히 만들었고요. 아시겠지만 혼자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재미는 없습니다. 의논할 사람도 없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잘 되면 로또 당첨되는 것이고 아니어도 도전을 해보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성공하면 미국 파워볼에도 도전해보겠습니다. 현재 패턴 게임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수십 개 또는 수백 개 이상의 패턴을 만들어서 확률이 제일 높은 것을 찾는 것이 목표입니다. 물론 컴퓨터가 자동으로 추출 번호를 알려줍니다. 이 부분을 인공지능은 아니어도 에이아이 신경망처럼 딥러닝을 만들어야 됩니다. 학습한 것을 저장하고 다시 가져와서 대입하고 복잡한 과정이 저를 괴롭힙니다. 요즘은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머리도 잘 안 돌아갑니다. 제일 어려운 부분이고 시간과 인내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홈페이지는 로그인만 하시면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회원의 포인트와 머니에 대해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공격하는 곳을 차단은 하고 있지만 아이피를 바꾸어서 들어오면 또 차단을 해야 해서 피곤합니다. 전 세계에서 접속을 합니다. 뭐 볼 게 있다고 그러는지 신기합니다.
해킹은 시스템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이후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로그아웃 중입니다.